요즘에 또 자강조들이 많이 나왔잖아.
네.
현역에서. 어, 이 선수가 자기가 생각했을 때는 가장 잘한다. 오 위.
오 위, top 오.
Top 오.
Top 오.
배드민턴 오부터.
순위대로인가요? Top 일부터?
어, 오부터.
오부터.
아, 오부터.
어, 제가 생각했을 때 저의 의견부터 먼저 말씀을 좀
오, top 오.
네.
드리면 일단 오 등.
네.
현 시점이죠? 현 시점? 어,
현 시점.
그리고 일단 오 등이지만,
현 시점.
네.
이 순위에선 꼴등이지만 전체로 봤을 때는 진짜 수백 명의 오 위니까.
음. 굉장히 높은 거지. 그치, 굉장히 높은 거지.
그쵸?
내가, 내가 상대했을 때, 내가 상대했을 때 이 선수는 강했다.
그쵸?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좋아요.
다섯 명. 일단 오 등은 권도윤.
음.
음.
오 등 권도윤. 일단은 뭐 권도윤 코치 같은 경우는 일단 빨라. 빠르고 탄력이 좋아. 그리고 실수가 많이 없어. 그래서 사실 어, 높은 티, 더 높은 등수로 갈 수도 있는데 내가 봤을 때는 파트너가 조금 아쉽다, 항상.
음.
고정 파트너가 많이 없다. 어.
음.
약간 그런 느낌이라서 오 등이고, 사실 내가 상대해본 선수들이니까 사실 뭐 지금 막 갓 나온 김희태 선수라든지 뭐 이런 사람 내가 아, 상대를 안 해봐서 잘 모르겠어. 그래서 사 등은 윤대일 선수.
음.
더 높게 평가될 수 있지만 상대했을 때는 나는 조금 내 상성이랑은 조금 잘 어울리는, 그치, 안정적이고 그 다음에 뒤에서 후위에서 강한 스매싱은 없어.
아, 음. 안정적이게 치는 타입이니까. 예. 아, 음,
그러니까 내가 수비하기 부담은 안 돼.
음.
왜냐면은 내가 잘 받기만 하고 잘 걸기만 하면 앞에는 어차피 동호인 선수니까 게임을 풀어내기는 어렵진 않더라고.
음.
근데 이제 또 모르지. 동호인 파트너가 또 센 사람이면 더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전에 상대했을 때는 그랬다. 그래서 윤대일 선수가 사 등, 삼 등은 한기훈 선수. 한기훈 선수.
음.
되게 안정적이고 되게 가벼워. 몸이 가볍고 그 다음에 손목이 되게 좋아. 그리고 약간 도사 같은 느낌이야.
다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어, 탁 치고 딱 어디 가 있고 탁 치고 어디 가 있고 약간 이런 느낌이, 물론 단식을 주로 했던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배드민턴을 잘하는 느낌?
음.
그런 느낌을 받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등, 이 등과 일 등인데 음,
저 대충 예상 갑니다. <laughs>
음, 일 등은, 일 등, 일단, 일단 일 등은 허동영이야.
아.
<laughs> 허동영 선수. 나는 잘 못 이기겠어.
음.
음.
다른 선수랑 맞 상대했을 때 부담감보다 동영이가, 허동영 선수가 이제 서브 리턴을 받잖아. 부담스러워. 그래서 일단은 서브 리턴도 마찬가지.
음.
그다음에 스매싱도 굉장히 조금 꼬아서 때리거나 이러진 않지만 되게 강하게 들어오고, 그치, 각도 좋고.
각도 좋고. 음.
이 위는 장준호. 음. 장준호 코치.
아, 이번에도 사 강에서 붙었는데 아, 너무 길목이나 이 손목 힘이 너무 좋으니까 이게 사실 준자강에서 느낄 수 없었던 그런 드라이브 스피드, 파워, 그 다음에 길목 잡는 거, 그 다음에 안정감, 복식의 모든 면을 다 갖추고 있으니까 사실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 장준호 선수를 일 등으로 줘야 되나? 허동영 선수를 일 등으로 줘야 되나?
음.
고민을 많이 하다가 나는 아직까지 그래도 동룡이한테 진짜 많이 졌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동룡이가 더 강하게 느껴진다.
음.
진호는?
아, 저요? 세진이 형부터 해주시면 안 돼요?
뭐야?
<laughs>
<laughs> 그래서 저는, 네, 저는 조금 지금 나온 친구들이랑 이제 붙어보지 못한 친구들이 너무 많아서 어, 좀 다른 생각으로 저는 자강을 나갔을 때 파트너로 간다면 누가 좋을까라고 한번 생각을 하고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세진이부터? 어, 그것도 괜찮다. 어.
일단 저는 일단 오 등은 또 이 친구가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저기 팀라이드의 김재영이.
아.
나도 걔 얘기 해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네.
<laughs>
사실 어, 재영이가 능력치가 너무 좋아요. 공도 잘 치고 제가 파트너로 해봤을 때 너무 잘하는 친구인데 그 친구는 진호랑 또
음.
똑같아요, 저랑.
똑같아요. <laughs> 정신을 놓고 뛰지만 않으면 사실 성적도 많이 냈고 잘 하죠. 잘하는 친구여서 오 위는 이제 재영이, 그리고 사 위는 저는 제 기준에서는 대은이 형, 김대은 선수.
음, 음. 음.
음, 아, 있군요.
김대현 선수를 빼먹었네?
그렇죠.
아.
김대은 선수가 사실 저는 이제 더 상위로 갈 수 있지만 같이 붙어봤을 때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같이 붙어 상대방으로 붙었을 때 너무 잘하는 선수지만 이제 저랑 같이 파트너로 했을 때
<laughs>
안 뛰니까.
부담스러워요. <laughs> 하지만, 하지만 잘하잖아요.
아.
아.
잘하니까 일단 사 위.
어.
그리고 삼 위는 이제 김희태 선수.
오.
어, 김희태 선수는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봐왔던 선수고,
음.
어, 오래 봤죠. 친하고 한데 정말 잘해요. 근데 아직 제가 볼 때는 어, 이 준자강 자강에 아직 적응을 못한? 제가 볼 때는 김희태 선수는 정말 잘하면은 자강조에서 정말 top one 찍을 수 있는 능력치는 가지고 있다고.
음. 적응만 하면?
네, 아직 적응을 못한 것 같고요.
음, 음, 음,
저는 top 투는 장준호 선수.
음.
붙어본 적도 없고 사실 운동하는 게임하는 거를 많이 보진 못했거든요. 근데 어, 공 치는 스타일이나 뭐 성적도 많이 내고 하는 걸 봤을 때 잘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top 투는 장준호 선수. 저는 top 원은 조금 독보적이에요. top 투랑 top 원의 차이가 좀 있어요. 저는 한기훈 선수요.
누구죠? 아, 그래요?
네, 저는 그런 식으로 공을 쳤으면 좋겠어요, 제가. 네, 어, 사실 그 제가 중학교 때였나?
아.
그 배드민턴 코리아라는 잡지가 있어요. 그래서 선수들이 나와서 가장 좋아하는 선수 누구냐라고 했을 때 저 한기훈 선수 썼거든요.
음. 아, 진짜?
그렇죠. 저희 직속 선배기도 하고 워낙에 천재 소리 그, 그 세다는 팔십팔 년도에 천재 소리 듣던 분이시고 사실 저번에 붙었는데 진짜 뭘, 뭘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어. 음. 음. 지셨어요?
이기셨죠?
저는 이겼어요.
운이 좋았어요.
<laughs>
<laughs> 그래서 어, 저는 한기훈 선수가 top one.
어. 저도 그런 생각했어요. 아, 한기훈 선수랑 나가면 나 거의 무조건 우승할 수 있겠다.
음.
준자강 같이 나가면, 왜냐하면 저는 안정적인 사람이 좋거든요.
어, 네.
안정적인 사람이 좋고, 그 다음에 센 것보다 실수 안 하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서브 좋은 사람이 좋은데 다 갖추고 있어요.
음. 예. 그쵸.
아, 그리고 커버 능력이 너무 좋아.
스매시 약해요, 스매시. 스매시 약해요.
스매싱?
<laughs> 그쵸.
근데 드롭이 좋더만.
아이, 봐봐요. 안 때려도 이긴다니까요? <laughs>
아니, 드롭이 좋더라고. 네. 받긴 했는데 <laughs> 못 받은 것도 있어요. 근데 여튼 어 맞아요. 한기훈 선수.
그 저는 제 친한 사람 다 뺄게요.
진호는 어떻게 되죠? 친한 사람?
네, 저는 그냥 세진이 형,
아니요, 다 넣어주세요.
저도 다 빼고 한 거예요.
용, 용범이, 재영이 다 빼고 할게요.
네.
저는 다 넣은 건데요?
빼고 빼고 그냥 이제 저희 팀원분이나 뭐 저랑 친한 분들 다 빼고 그냥 이제 어, 뭐, 뭐 하면은
<laughs> 아씨, 그러면 내가 재영이를 넣은 게 뭐가 돼?
객관적으로, 객관적으로.
<laughs> 객관적으로 오, 저는 오 위는 경민이, 박경민, 박경민 선수.
음,
왜냐면 저는 일단 전위 플레이어에서 잘하는 사람들이 제 장, 제가 붙이고 이런 거를 못하게 하는 사람들이 좀 까다롭더라고요. 예, 그래서 일단 경민이가 걔 워낙 컨트롤이 워낙 좋으니까.
음, 음,
그리고 사 위는 도윤이, 권, 권도윤. 어, 왜 도윤이는 왜 저는 만나기가 싫냐면 일단 뒤에도, 뒤에도 너무 빨라가지고 공을 위에서 잡으니까 좀 이렇게 어디 치는지 잘 모르겠어요.
음, 음,
근데 거기서도 기술을 워낙 많이 쓰니까 동호인들이 힘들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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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자강조들은 버틸 수 있는데 동호인들은 스매싱만 일단 생각을 하는데 걔는 막 거기서 깎고 막 뭐 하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있, 있는 것 같고,
맞아, 맞아. 음, 음.
삼 위부터는 이제 아, 삼 위 좀 애매, 애매한데 근데, 근데 그래도 제가 좋아, 그러니까 제가 그 존경하는 사람을 또 치자면 저 정령이 형. 예,
음, 어,
아, 그래. 정령이 형도
정, 예,
정령이 형도
있으니.
예, 저는 정, 정, 왜냐면, 그러니까 정령이 형 스타일이 저는 준자강에 적합하다고는 생각을 하진 않지만
나왔구나.
음,
제가 진짜 만약에 누구 한 명으로 칠래, 너 그러니까 자강조 중에 누구 한 명의 그 스타일을 줄 거야 하면 저는 정령이 형을 무조건 선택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제일 조-, 제일 좋아하고 많이 보는 스타일이고,
음, 음,
재진이 형이 있는데?
그래서 예, 사, 한국 주장은 잘 안 나오시니까.
<laughs> 아, 그치.
예, 그 이 등은 동령이, 허동령. 이 등은 허동령.
음,
왜냐면 걔는 아까 쌤이 마-, 말한 것처럼 일단 스매싱이 너무 세고, 그리고 서브가 너무 좋아요.
음.
서브가 너무 좋아서 동호인이 서브 리턴에서 이미 애를 너무 먹어요. 동영이가 전 진짜 어렵더라고요. 왜냐면 일단 걔도 탄력이 너무 노- 좋고, 그리고 걔가 되게 파워풀하다고 생각하는데 아기자기한 것도 잘해요.
어, 어려워, 나도 어려워. 그치. 음.
그러니까 그냥 완전 다 같이 좀 저는 다 그냥 능력치가 골고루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커버하면서 뛰는 것도 잘하고. 사실 준자강이 가장 저는 중요한 거는 가장 인기 많은 선수거나 우승을 많이 한 거 커버력이 되게 많은 사람들이 우승을 많이 하더라고요.
음. 음. 그치, 그치.
예, 그래가지고 그리고 일 위는 일 위는 장준호.
음.
그냥 왜냐면 개인 능력치가 제일 전 좋다고 생각해요.
음.
그러니까 진짜 저번에 사실 한 번 이겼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그때 근데 컨디션이 안 좋아서 술을 마시고 갔나 봐.
음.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지, 지금. 한 번 이겼었다.
아니 절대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왜냐면 한 번 이겼는데 두, 그 두 번째 남 때 두 번째 만났을 때 반타작 났어요.
어. 아.
그러니까 그냥 그게 얘의 모습이었던 거죠.
음.
드라이브 쳤는데 서브 리턴을 했는데 너무 묵직한 거예요.
음.
진짜 뭐라 해야 되지? 내가 잘 쳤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라켓이 진짜 스매싱에서 스매싱 센 사람들 받으면 이렇게 밀리잖아요.
그치, 그치, 그치.
드라이버에서 그게 밀, 밀리니까 근데 심지어 막 붙이는 거 잘하지, 그리고 막 흥분하는 타입도 아니지, 그리고 막 표정 변화도 사실 딱히 많이 없지.
음, 맞아, 맞아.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아 얘는 이 사람은 준자강을 더 많이 나가면 더 잘해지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냥
음. 음. 약간 진호가 약간 그런 스타일로 연구해도 괜찮을 것 같아.
아 그러면 좋지만 제가 봤을 때 진짜 악력 센 것 같아요.
음. 그치.
안 커요 스윙이.
음.
이러는데.
할 수 있어, 진호야, 너도.
형이 자꾸 희망을 주네요.
야, 희망을 줘야지.
<laughs>
감사합니다.
그치. 진호 할 수 있어. 지금도, 난 사실 지금도 잘하고 있다고 생각해. 그래서 일 등은 장준호.
일 등 장준호.
장준호.
예.
정정영, 장준호.
정정영.
정정영, 권도윤.
정정영.
정정영, 김대은.
정정영.
정정영, 길세진.
길세진.
야, 잠깐만, 이거는, 이거는 씨, 매기는 거잖아. <laughs>